아, 참고로 분열. <clears throat> 분열? 모티스 해야지. <laughs> 킹티스. 딴 딴 딴 딴 따다다단. 우리 킹티스. 킹티스. 와, 개빨라. 누구보다 빠르게 보석 먹을 수 있다, 우리 킹티스. 니들은 이렇게 못 먹지? 아! 견제가 그 구데기라는 단점이 있죠. 쓰레기야, 사실. 좋았어. 나이스. 그렇지! 우리 팀 잘한다. 우리 팀 잘한다. 뭐하냐? 어디다 쓰냐? 그 딸피 하나 잡으려고. 그 참. 아! 안 맞았어? 어, 맞았어. 씨발년아. 안 죽고. 와, 이건 좀! 우리 팀 내가 갈게. 미안해. 으, 조졌다 이거. 그거 씨발 하나. 와, 한 번 뒤졌다고 이렇게 터져버리냐. 킹갓겜 씨발. 한 번이라도 잡히면 좆된다. 갓겜 이제. 킹 갓겜 씨발. 에이 나이스! 나이스! 내가 죽여버릴게 그냥 씨발. 에이 나이스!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에이 나이스. 오, 내가 다 먹을게 내가 다 먹을게. 에이 나이스! 에이! 때려봐 띠발. 때려봐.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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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응 안돼. 응 안돼. 오잉? 너 궁 없지? 응 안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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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흐! <clears throat> 모티스. 아, 역시 모티스. 정의요. 정의야 정의. 몸맵이야 씨. 얘 써볼까? 얘 괜찮을 것 같은데 리코. G-Days. 촉촉촉촉 촉촉촉촉. 딴딴딴딴. 박시후. 탁주. 뭐야? 예술은 폭발이다 시전하고 있네. 뭐, 밑뒷놈이. 에 맞았다. 에 맞았다. 에 맞았다. 너무나 떠. 얘 죽었냐? 죽였냐? 죽겠지 뭐. 나 너희들 믿어.
Fireball! 너무나 더워서 녹아버렸어. 스쿠버. 쏜다! 쏜다! 더 쏜다! 아, 미친 면역. 아우, 아우, 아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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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다, 봉신아. 그럼 난 이만. 뭐하는 새끼야, 이 새끼. 꺼져, 임마. 너무나 더워서 녹아버렸어. 스쿠버. 아프다. 응, 피했어. 응, 피했지롱. 응, 피했지롱. 죽긴 싫었어. 에, 부쉈다. <laughs> 너무 쉽지? 따다라다. 씨발. 아, 절대 나올 리 없지. 시즈 팩토리 하면 뭐야? 당연히 우리 팬이지. 하하. 단연컨대 진짜 시즈 팩토리에서 페니만큼 좋은 애 없다. 근데 이거 로봇 되게 세진 것 같던데. 오우 야. 나 크로우 있으면 싸워줬겠다. 다크 다크 했네. 그렇지. 궁극기 채웠지 벌써. 꼬로띠 꼬로띠. 하하. 이거지. 그렇지. 이거지. 부숴 못대연. 부숴봤자 하나 더 나와연. 아. 너무나 더웠어 녹아버렸어. 놀러와. 아, 미안해. 미안하다고 씨. 이쪽에 설치해주면은 아주 기모띠합니다. 기분이가 좋아집니다. 저걸로 또 어그로 끌려가지고 애들이 어그로 안 와요. 내 포탑 부수느라고. 봉신들. 어그로 개잘 끌려. 아니면은 어그로가 안 끌리면 또 애들이 안 부숴. 그러면은 내가 부수거든. 오, 야. 어디다 쏴? 안 맞았네. 설치한다. 이제 좀 끝날 때가 됐는데 안 끝났나나? 아하, 부서디. 끝났다.
아, 또 스타 플레이어. 아, 씨발 아깝다. 따다단. Showdown이지 역시. Showdown이 가장 재밌지. 보스 좀 꺼져. 뭔 맵인데. 맵을 봐야지. 아, 개같은 맵이네. 뭐 이딴 맵이 다 있냐. 맵 개같다. 크로우 한번 해볼까? Don't mess with my crow! 또도도돈. 크로우 하면서 가장 빡치는 게 상자가 더럽게 안 먹어져. 모티스도 마찬가지. 너 먹어진다 나한테. 아, 왜 나한테 와 개새끼야. 나한테 그래. 또 견제는 싸보죠 내가. 크로우가 견제는 진짜 싸보지거든. 아, 먹지마. 근데 문제는 상자를 내가 못 먹어. 견제하면서. 견제만 잘해. 상자는 못 먹어. 저스트 견제. 몸뚱아리도 계약하고. 내 이래서 크로우 안 써. 그래서 우리 모티스 써야지. <laughs> 모티스. <gasps> 상자 두 개가 붙어있다고? 상자 왜 이렇게 해제하냐 여기. 원래 이렇게 해제였나? 아, 미친놈아 일로 오지마. 아, 개 쌍놈 새끼 아니야. 야, 다른 거 먹어. 나한테 그래. 저 새끼도 나한테 온다. 와, 씨. 미친놈들 아니야 이거. 내가 씨발 동네 북이냐 개새끼들아. <laughs> 씨발 거. 내 동네 북이야 이 개새끼들아. 나도 참전. 나도 참전. 미안합니다. 서로 나눠 먹자. 마 새끼. 나 뭐해? 오호호, 개심 레전드. 야호! <laughs> 씨바 개심 레전드네 진짜로. 오 씨바. 구간 눌렀어. 자, 이제 일단 쓰레기 말고 좋은 거 쓰자. 도도도도도도도도도. 진짜 좋은 거 쓰자. 진짜 좋은 바이퍼. <laughs> 가자. <gasps> 상자 저기 모여있는 거 봐. <gasps> 아, 근데 내가 먹을 상자는 없어. 개 같은 거. 저리 꺼져 임마. 뿅 뿅 뿅. 내꺼. 아, 이 새끼가? 끼빠떼끼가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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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뭐야? 병신. 맞았네. 더 이상 때릴 방법이 없어서. 이렇게 부시 속에서 때리는 게 또 은근 개빡세.
Oh, too bad.
파이퍼가 leash 좋네? 아, 뭐야 저건 또.
I'm done.
한 번 더!
My first rodeo.
침착해. 스나이퍼는 항상 침착해야 해.
Come get it.
침착을, 어? 침착을 유지하란 말이야. 아, 오지마, 개새끼야. 니가 먹던 거 먹어! 아, 너 또 뭐야, 이씨. 아, 씨발! 아니, 그냥, 이마, 지가 먹던 거 처먹지. 왜 둘이서 견제를 써. 아, 그 지랄이 떼연. 우리 연약한 파이퍼, 아주머니가 슬퍼하십니다. 견제하지 말자.
I'm sugar and spice.
착한 애네. 고맙다. 너무나 떠왔어, 너가 버렸어. 스코파. 뿅. 여기서 누가 저거 뺏어 먹으면은 개씹. 꺼져, 씨발. 꺼져, 씨발. 너 더우면 죽는다. 꺼져라. 그래, 내가 꺼지라 했지. 그렇지, 우리 부룩 잘한다. 안 맞네. 그럼 이만. 미안해! 네가 먼저 쐈어, 부룩아. 근데 그거 하나 알아도. 그럴 줄 알았다, 이씨.
You're welcome.
욕심에 눈이 머니까, 어? 잼에 눈이 머니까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여. 이럴 땐, 어? 잼에서 멀리 떨어져야지. 뿅! 어디 갔냐? 뿅! 나갔네. 뿅! 없네. 어디 갔노? 으, 씨발!
아, 안 맞았네? 너무나 더워서 녹아버렸어. 스카파 스카파. 꺼져 임마 이씨. 도와줄게! 이미 죽었네. 잉! 왜 이렇게 못 맞추냐 나. 잉! 오? 오! 킹메이커. 킹메이커. Yes. 생판 처음 본 놈이긴 한데 내 우승시켜줬다. 인상이 선해 보였어 뭔가. 뭐야 얘. 아 잠깐만. 이 새끼 뭐야? 아 이 새끼 킬딸 뭐야? 아 맞네. 미안해 진짜. 꺼줄게 내가. 왜 안 맞아? 씨바 내가 견제만 한다 개새끼야. 에이 너 뭐야? 야 니 킬딸 때문에 이씨 가만히 못 있겠다 진짜로. 너 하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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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야. 피했다 이 새끼야. 안해 씨. 안해 이씨.
Give me some sugar.
뭐하지? 너무나 떠 제시해야지.
Will I put my friend?
<clears throat> 좋았어. 아 이거 제시가 하나 먹는 건 힘든데. 0 0 0. 세 대 더 때려야 돼. 아 0 0 됐다. 이제 제시의 힘을 보여줘야겠구만. 턱턱턱. 아 이 새끼 뭐야. 개반대. 아 미친! 아 미친놈 아니야 저거. 꺼져. 아 에? 뭐하냐? 씨, 제대로 한다. 듀오 할까? 너무나 너웠어 녹아버렸어. 스코파. 저 먹으려 할 때 안 먹어? 어 미친 나 봤구나. 잉. 안 맞네? 잉, 잉, 잉. 그렇지. 이게 바로 제시지. 이그야 이그.
이게 바로 제시라고. 죽였다. 아, 미친, 꺼져. 이건 내가 먹어야지. 꺼져! 이씨. 깔아놓을 거야. 안 끄지냐? 우리 꺼져, 이씨. 우리 포트 괴롭히지마, 우리 꾀꾀기. 우리를 괴롭혀, 감히? 꺼져, 임마. 당당하게 서있어. 꺼져, 임마. 공 뺐네? 뭐하는 새끼야? 왜 뺐노? 응? 안 맞아? 씨발로나. 후후후후후. 후후후. 뭐야, 왜 안 맞아? 후후후. 왜 안 맞고 지랄이지? 네. 죽겠다, 이러다가. 여기 있을 줄 몰랐지, 이 새끼야? 뭐야, 저거. 오! 여기 안전하겠네, 너 없으면. 살려만 주세요. 아니, 왜 씨바. 나랑 팀 맺어줘. 팀 맺자, 얘들아. 얘들아. 살려만 주어라. 나한테 쓴 거 아니지, 설마? 뒤져, 씨바. 뒤지라고. 뒤져버려, 빰. 빰빠바빰빰. 영 포타. 어쩔래, 이제. 후덴. 호! 호! 제시지, 이게. 어우. 제시. 이제 됐으니까 지워야지. 오늘 했던 것만 나오네. 싸보졌다. 듀오에서 해볼 만한 게 뭐가 있을까? 모티스? 근데 막 닉 중에 막 모자 없는 모티스, 모자 있는 모티스 그런 닉 존나 많던데 왜 그딴 닉 왜 쓰는 거야? 진짜 이해가 안 가서 그래. 어이, 안 맞았또? 어이, 안 맞았디? 아, 이거 어떡하냐? 걔 망한 거 같은데 나? 으악! 왜 맞아 이게? 아, 살았다! 으아. 들이대. 이쪽 상자 뭐 없냐?
여기 잼 하나 있다. 냠냠. 얘들이 테두리 별로 안 먹었을 것 같아. 테두리 좀 돌면서 찾아보고. 없네. 이제 나도 파밍을 좀 해볼까? 에이, 미친 새끼야, 왜 맞아 그걸. 아 씨발. 아! 개 같은 거. 모티스는 강한 상대에겐 한없이 약해. 약한 상태 안에는 은근 센데. 왜 들어가? 왜 들어가? 왜 들어가? 왜 들어가? 나이스. 너만 믿는다고. 너만 믿는다고 셸리. 와, 저거 왜 이렇게 무섭냐. 으악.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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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뭘 꼬라보냐고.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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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미안합니다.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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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우리 팀 괴롭히지 마, 씨발. 에이, 안 죽어. 한 번만 더. 짜요. 오케이. 너 누구야? 페니? 야, 페니 괜찮지. 우리 페니. 페니 좋지. 페니야, 그거 포기하고 이쪽으로 오는 게 어떠냐? 펑. 좋아, 이제 빼. 오케이. 깔끔하게 먹고 뺐다. 한 대 못 때리냐? 그럼 내가 갈게. 그렇지. 사실 몸빵이었던 거임. 어딜 새끼가. 나이스. 너무 좋아 지금 느낌이. 분위기 매우 so so good. 새끼 어딜. 아, 미안합니다. 어딜 우리 팀한테. 셸리 궁은 너무 아파. 잼 없어도 셸리 궁은 너무 아파. 뭐야, 어떻게 잡았노? 돌진할게, 돌진. 날 지켜봐줘. 이 새끼야. 그딴 거에 난 아랑곳하지 않아. <laughs> 이거 모티스한테 죽기 싫어서. 아이, 불쌍한 새끼. 우리 모티스한테 죽기가 싫어가지고 그쪽으로 간가봐. 귀엽네. <laughs> 막판 파이퍼. 딱 99네. 1. 아, 포코 에반데.
포코 개싸배건데. 아, 미친. 야, 다른 건 모를까. 얘로다가 포코 만나는 건 좀, 평소에는 포코 만나는 게 굉장히 좋긴 한데 파이퍼로는 조금 무대기인데 조합이. 꺼져, 내 거야. 꺼져 임마. 안 맞네? 이쪽? 그렇지.
Oh, too bad.
얘도 파이퍼네? 파이퍼야. 그렇지, nice. 나 뭐해? Nice. 미안하다. 쌉이라서 내가 좀. Nice. 안녕. <laughs> 하나만 주세요. 그라티! 그라티!
I'm sugar and spice.
여기서 이제 전설이 그냥 딱 이제 우리 레온이나 뭐 스파이크가 이제 여기서 짠! 그럴 리가 없지. 어, 뭐야, 나 모티스 언제 랭크 14까지 올렸어? 질겜용으로 계속 쓰다 보니까 랭크 14 됐네. 미친. 왜 이렇게 많이 올렸지? 나 뭐하는 새끼야. 모티스 14야. <laughs>